지금 저희 KBS 나온 길에 그것 좀 여쭤볼게요. 최근 그 배우 이선균 씨가 어쨌든 그 생을 스스로 마감을 해서 문화예술인들이 이제 기자회견도 하고 뭐 저희 방송에 얼마 전에 문성근 씨 이제 출연해서 당시 상가 분위기 이런 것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KBS 보도 어떻게 보세요?
음. 네. 네. 네.
그때 예.
<laughs> 저는 굉장히 보도 나올 때부터 그래서 저런 게 나가네 보면서.
네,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아마 젊은 사회부 기자가 했을 것 같아요.
젊은 사회부 기자, 예.
그렇지 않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경찰을 출입하는, 예.
예, 경찰 출입 기자겠죠. 예.
그 녹취록이 어디서 흘러나온지는 뭐 경찰일 수도 있고 뭐 다른 데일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젊은 사회부 기자가 단독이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그거를 가지고 그 중에서 조금 선정적인 부분이 들어갔잖아요.
뭐, 예, 예, 예. 네.
자기들은 그게 마치 사건의 실체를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중요한 단서라고 뭐 믿고 있을 거예요. 저는 그거 그렇게 믿지 않고 있는데 섹시 멘트가 이렇게 되게 섹시하고 선정적이니까 그거를 썼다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네. 네.
그 정도로 정신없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 보면 공영방송이 할 보도는 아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MBC 후배들이 그렇게 보도를 했더라도 제가 혼을 냈을 거예요.
네.
제가 혼낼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예.
아, 있죠. 예, 예.
근데 KBS니까 제가 뭐 혼을 낼 수는 없고, 예, 예, 공영방송에 적합하지 않는 보도였다라고 좀 봅니다.
<laughs> 네. 이런 보도가 더 많아지겠죠. 경쟁은 치열해지고 다들, 예, 그리고 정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독립된 언론을, 예, 지향하면서, 기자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상황은 여의치가 않다.
그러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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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마리아 레사라는 분이 있어요.
네.
그 필리핀의 두테르테 정권에 맞서서 언론 자유 독립 운동을 하시면서 우리로 치면 뉴스타파 같은 거 만드신 분이에요.
네. 예, 예, 예.
예, 그분이 책을 썼어요.
예.
그 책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노벨 평화상도 받은 분이거든요. 좋은 언론인은 없다. 객관적인 언론인은 좋은 언론인이 아니다. 이런 말이 나와요.
네.
객관, 균형, 공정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 그건 독재자가 하는 말이다. 권력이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예. 그럼 뭐 좋은 언론인은 뭐냐? 좋은 언론인은 진실을, 가치를 따져야 된다는 거죠.
네.
예. 오직 진실에 복무해야 된다. 이거 이영희 선생하고 한 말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똑같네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진실을 저렇게 지금 권력이 언론을 탄압하는 상황에서 오직 진실만을 위해서 보도하려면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네.
전 첫째, 용기.
네.
우리나라는 근데 용기만 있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용기만 있으면 안 된다, 제가 볼 때는. 두 번째는 윤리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네.
취재 윤리.
네.
이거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훈련되는 겁니다.
네.
즉 MBC, KBS 같은 조직, 오마이뉴스도 저는 그 정도 이제 연륜이 쌓였다고 봐요.
네.
이게 메이저 레거시 이런 말 쓰잖아요. 그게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네.
소위 제대로 훈련받은 언론인들은 그래도 좀 낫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네.
이거는 레거시 미디어에서이기 때문에 나은 게 아니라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좀 나은 거예요. 훈련 받고도 뭐 지금 아닌 분들도 많지만 지금 문제가 되는 보도들 중에 상당수는 디지털 팀 같은 데서 비정규직 뭐 이런 분들이 막 써대끼는 기사들, 예, 똑같은 제목으로 제목만 살짝살짝 바꿔가지고 막 올리고 조회수 이런 게 굉장히 문제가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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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나 제대로 훈련을 받고 탐사 보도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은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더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용기 있는 기자보다는 소심한 기자라고, 이거 최경영 기자가 한 말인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윤리의식이. 네. 예. 예, 예.
용기보다 소심함. 여기 말한 소심함은 따져보고 살펴보고.
네. 예.
우리 뉴욕타임즈 여기자들이 헐리우드 그 제작자 와인스타인인가 그 사람 미투를 최초로 폭로할 때 그 영화 있잖아요.
예. 미투 네.
She Said. 그 영화를 보면 수십 번 확인하고 실명을 써도 되나 안 되나 확인하고 몇 년, 몇 달을 막 고민하고 막 내 이름 써라 라고 하니까 막 감동해서 울고 막 이런 장면 나오잖아요.
그럼요. 네. 고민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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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